일단 이쪽으로 다 오시죠. 아, 제가 오늘 또 퇴근하고 우리 다 고생했는데 진짜 괜찮은 맛집 이자카야 알려드리려고. 여기가 바로 합정거리입니다. 합정. 여기 2층에 있는 이자카야 서우. 안녕하세요.
데뷔. 근데 누구세요?
네. 아, 이 친구는 우리 오늘 회식 자리 미리 와서 1시간 전부터 이 테이블 지키고 있던 친구고요. 제가 우리 팀을 위해서 회식 자리를 만들어 보려고 시켰습니다. 뭐 왜 안 가냐 근데?
지금 가려고.
그 조심히 가고.
안녕히 계세요.
식사하고 가세요.
아, 그 한 입만 먹을까?
야, 자리 맡았으면
본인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처음 뵀으니까.
아, 네. 소개해 주세요. 저 누구예요?
노래 부르는 정가희입니다.
네.
바람에 흩날리는 꽃잎처럼 좋아해.
네, 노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자카야 서우라는 곳이고, 놀랍게도 여기는 메뉴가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좀 바뀝니다. 이자카야 서우는 시그니처가 서우예요. 서우.
서우가 뭐예요?
셰프 이름입니다. 최서우 씨. 아, 근데 중요한 건 오늘 인도가 있어갖고 지금 없습니다. 시그니처가 지금 없는 상태긴 한데, 근데 일단 여기는 사이드 포함해서 전부 다 수제 요리입니다. 기성 제품 뭐 이런 거를 안 써요. 여기는 이제 딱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죠? 이자카야 하는 데로 오면은 이제 좀 분위기를 봐야 안주가 생각이 나요. 이거 분위기에 맞는 안주를 시켜야 잘 시켰다. 이자카야 같은 경우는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음식은 메리트가 없다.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 아 진짜 내 말에 좀 집중 좀 해달라고요, 올라프님.
진짜 올라보다요.
올라프님이 진짜 올라프자. 저기요.
네, 잠시만요.
아니 메뉴가 너무 다양하게 이렇게 많이 있어서 베트남 등뼈 전골이라고 있는데 이건 어떤 메뉴인가요?
예. 말 그대로 냉셉하고 비슷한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등뼈. 뭐야?
냉셉이요.
냉쌤? 아, 감자탕!
네.
요거 소자 하나 주시고요.
좋아요.
사시미 박스, 치킨 남반 하나 주세요. 미쳤다리. 네이버 리뷰 게시글 작성 시 포테이토 사라다를 제공한다는데 정가희님이 할 겁니다.
<laughs> 좋습니다. 제가 별점.
포테이토 사라다 서비스로 주세요.
별점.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술은 하이볼 종류가 또 맛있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서우만의 서우 하이볼이 있어. 그다음에 산토리 카코 하이볼인데 내 기억으로 산토리 카코 하이볼이 살짝 좀 쓴맛이 좀 있었어. 서우 하이볼이 좀 기본이었고, 술을 많이 못 드시는 분들도 안주를 즐기러 자주 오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 등뼈 따고 맛있겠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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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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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천진한 걸 저렇게 하고 있어.
우와.
그만 찍고 좀 먹으면 안 돼요?
아, 드십시오, 드십시오. 오, 또 왔어, 또 왔어. 자, 드셔보실까요?
잘 먹겠습니다.
네, 뭐 뭔지 설명 좀 해줄래요?
요 친구는 이제 고등어고요.
그렇습니다.
여기는 광어네요. 여기 연어고요. 요거는 타코와사비. 이거는 유부초밥인데 겉에 유부를 살짝 토치로 지졌네.
유부초밥.
나 한 잔만. 토가 잡혀야 되는데.
난 타코와사비 내려.
진짜 안 먹어도 돼요.
너무 부드럽다.
사실.
이거는
촬영이 중에서.
없잖아요, 무서운 거 맞죠? 그게 무서울 게 뭐가 있어요, 맞죠?
대리 잘 끄고 가니까.
그냥 갖기 싫고 불편해요.
안에 깔려있는 맛이
안 해봐서 그런가.
처음으로 내가 엊그저께 뭐 사람이 없어.
너무 새콤달콤하다. 기본적으로 밥 안에 같이 섞여져 있는 맛 자체가 너무 부드럽고 맛있다.
좀 데려다 앉았거든? 담배 피고 혼자 핸드폰 하는데 아니면 제가 그냥 친한 형이 있는데 지역에서 술 먹다가 인천까지 다시 본집으로 대리 타서 왔더라고요.
광어.
영원에 술 먹기 인정 같아.
아, 저번에 우리 누나 촬영했다면서요? 아니, 우리 누나는 쓰레기인데? 아니, 맛 아예 몰라요. 그 누나를 왜 촬영한 거예요, 도대체?
아니 데이비드 이름 팔아가지고 하셨는데 뭐 우리가 어떻게 해달라는 거예요?
제 이름을 팔았어요?
네.
미미. 와, 치킨 남반. 저게 이제 또 별미 중에 하나예요. 치킨 남반. 치킨.
소맥을 또 기가 막히게.
치킨 느낌보다는 가라아게 느낌이 조금 드는데 겉에 튀김가루가 가라아게보다는 얇아갖고 씹는데 전혀 불편하지가 않아요.
와, 장난 아니다.
와, 이거를 우와, 우와, 고기, 고기, 고기 떠버려, 고기 떠버려.
이거 들고 찍을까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감자탕 있잖아요. 이 감자탕에 들어가는 등뼈를 베트남식만의 그 특유의 향이 나는 소스와 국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 그러지? 살짝 쌀국수 향? 내가 이거 진짜 너무 귀찮아갖고 그래서 내가 감자탕도 안 먹는 사람인데.
데이비 그렇게 우리한테 발라주기 싫었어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요. 지금 제가 바르고 있잖아요. 아, 진짜 나 발라버릴까?
말이 많아요 근데.
말을 많이 해야죠. 영상을 찍는데. 자, 다 했다.
고생했다.
자, 등뼈탕 한번 드셔보세요.
왜 안 왔어? 못 갔죠.
그냥 쌀국수처럼 날리는 맛이 아니라 뭔가 묵직한 게 맛들을 다 잡아주고 있어. 고소한 맛과 특유의 그 향신료 향, 그 맛을 다 잡아줘.
한 5만 원 주고
이거 리뷰 이벤트?
리뷰 이벤트 맛.
리뷰 써서 이거 먹으면 쓸만한데?
와, 근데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다.
응.
리뷰 쓰고 이걸 준다 그러면은 너도 나도 다 리뷰를 쓰겠는데?
짠!
짠.
형하고 짜는 거잖아요.
그 뭐지, 허브 향 나는 가루가 좀 깔려져 있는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
오.
우와.
그게 뭐예요?
메론소다.
술을 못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메론소다 이런 거 시키면, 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짠! 메론소다 짱 예쁨. 짱 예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여러분, 전 그래요. 서우는 너무 모든 게 다 맛있으니까 그럼 이제 고민이 돼요. 서울에서는 뭘 먹어야지? 근데 뭘 시켜도 날 실망시키지 않아. 그래서 내가 아까 한번 여쭤봤어요. 도대체 이자카야 서우의 시그니처는 뭡니까?
시그니처가 뭐냐.
서우입니다. 자기네 셰프가 시그니처라는 거야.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지 않습니까? 저도 이 회사의 그런 일꾼이 되겠습니다. 우리 회사의 시그니처는 내비.
표정 봐.
여기는 아예 전부 다 수제 요리밖에 없기 때문에 아까 슬로푸드일 수도 있어. 오랫동안 천천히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다. 진짜로 사람들이 여기 와서 다 하나씩 다 먹어볼 때까지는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되게 일할 때하고 다른 모습이다.
좀 프로페셔널 하죠?
레몬 향은 원래 쉬어야 되는데 달달한 맛이 있어.
맛있다. 다 한 입 먹어.
너무 괜찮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깜빠이. 나 연봉이 없어. 나 연봉 없어.